봄 그림을 널다. 아, 이천십구 년 버질 아메리카 기획 초대전에 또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는 오귀애 우리 화가님이 아니신가 생각이 듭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귀애 화가님은요, 또 명문 예원예술대학 미술대학의 객원교수로 또 활동을 하셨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대학원의 미술학과를 또 졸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단체전부터 시작해서 독일에서도 아주 멋진 전시회를 마치고 돌아오셨는데요. 이 오귀애 선생님의 작품을 제가 보니까요, 오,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들이 이 마티에가 잘 살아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이 material을 보니까요, 지금 mixed, 어, 그러니까 혼합 그 오일과 혼합 재료를 사용을 했습니다. 특히 지금, 어, 그린 색상과, 어, 옐로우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마치 우리가 작품에서 나뭇잎을 한 겹 한 겹 벗겨내듯이 쌓여 있는 작품의 그런 게 매력인데요. 나무 뒤로 보이는 이 풍경들, 어떤 이미지를 그 프로세스를 가정을 했으며 또 컨셉은 무엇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작업하는 작품들은 어, 모두가 다 한지를, 한지를 한 여덟 겹, 아홉 겹 겹쳐서 어, 우리나라 전통 기법인 어, 줌치 기법을 사용해서 다시 제가 다시 거기에서 긁어내고 또 모으면서 그렇게 합니다.
네. 아, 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제가 채색이 들어가요. 이제 한국화 물감 채색화를 사용할 때도 있고 아크릴 뭐 또 여러 가지 옷칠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제 나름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주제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찬송가의 그, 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언제나 나아갑니다. 그런 그, 그 이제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주, 제가 주로 좋아하는 그 나무라든가 산과들을 주로 많이 표현해요. 예, 여기에서 노란 그림, 여기는, 어, 여기, 어, 봄날이고요.
아, 와볼까요? 네. 네.
봄날의 평원입니다.
어.
넓은 평원을 나타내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수직선이 들어가는데요. 이건 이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어, 마음속에 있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어쩌면 닿을 수 없는 곳, 그러나 가야만 되는 곳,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저의 이제 에너지를 쏟으면서 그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어, 저는 방금 전에 우리 또 안복순 화가의 작품은 칸딘스키의 뜨거운 추상이라고 한다면, 우리 오귀애 화가님의 작품을 보면 마치 몬드리안처럼 정제되어 있지만 한 겹 한 겹 한지 속에서 살아온 흔적들, 그리고 또 저 하늘의 또 영광을 기리는 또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는 여기에 그 가운데 여기에 그 어떤 공간이 수직성이 마치 그 십자가에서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상징이기도 같고요.
수직성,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패여있는 흔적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상처가 있지만 영광스럽게도 뭔가 하늘을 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신앙생활과 함께 그 뭐라 그럴까요? 저력이 있는 우리 오귀애 화가님의 에너지와 저력이 자연에 잘 녹인 작품 같고요. 특히나 어, 몬드리안 추상 보면 나무를 어, 기하학적으로 잘 표현했는데 정말 저는 이 녹색 작품을 보면서 이 안에 조형적인 아, 원과 삼각형과 그리고 여러 가지의 그 마른 몰골의 형상들을 자유분방하면서도 정제되어 있는 언어로 잘 표현한 수작 같습니다. 그리고 네, 가운데 부분 설명하면
예, 여기는 어, 어, 사슴이에요.
아,
사슴, 어, 순놈과 암, 암놈이, 이제 암, 암놈에서 미안하네.
<laughs> 암컷, 네, 수컷, 네, 네, 암놈 맞죠, 뭐, 네, 네, 어,
<laughs> 암컷, 수컷, 이제 사슴 부부가, 어, 사슴 부부가 숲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 평온한 곳, 자기가 살아야 될 곳, 아름다운 곳을 향해서 가시, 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마치 그 성경의 노아의 방주처럼 여기 이제 수컷이고요, 암컷, 또 암놈, 숫놈 이렇게 표현해도 뭐 재밌죠.
어, <laughs> 예, 예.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들의 세계를 여러분 한전 갤러리의 아트센터에 전시하니까 많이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귀애 화가님과 인터뷰 나눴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